성경을 보시면 영생을 얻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 성경은 권위 있는 책입니까? 여러분들에게? 왜 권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서. 하나님의 말씀인 줄 어떻게 아십니까? 그냥 들어서 아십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가지고 다닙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 당시의 사람이나 예수님이 볼 때, 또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심정으로 세상 사람들을 볼 때 똑같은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이 성경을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책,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주신 특별한 책이라고 믿는 그 이유는 분명히 그들이 가진 성경에 근거한 겁니다. 첫 번째로 그 사람들은 모세에게 주신 두 돌판을 기억하고 있죠. 그 두 돌판이 뭐죠? 십계명. 그리고 그 두 돌판과 함께 모세에게 명해서 기록하게 하신 말씀이 있죠. 그것이 출애굽기 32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 찾을 필요 없어요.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모세에 의해서 하나는 하나님과 백성이 맺은 계약으로 언약궤 속에 넣어두고, 모세가 쓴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오경입니다. 이 말씀을 언약궤 옆에 두고서 사람들이 그것을 보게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왜 보게 했을까요? 그것을 보고 백성들에게 가르쳐서 지켜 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에게 명하셔서 그걸 기록으로 남겨서 사람으로 하여금 지켜 행하도록 했기 때문에 그것은 특별한 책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 이후에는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성경이 모세오경까지만 있는 게 아닌데, 마찬가지로 모세 이후에 제일 먼저 책을 쓴 분이 누구죠?
여호수아죠. 그 여호수아에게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합니다. 말씀을 받아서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그 말씀을 하시면서 어떤 내용도 네 마음대로 임의로 더하거나 빼는 일이 없어야 된다. 신명기 4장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아주 엄격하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권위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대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거룩한 마음으로, 준비된 마음으로 하게 했던 거예요. 여호수아 뒤에도 계속해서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기록으로 남겨놓습니다. 그것은 말라기 선지자까지 계속되어지죠. 그리고 400년 이후에 400년 동안 갑자기 하나님의 선지자 예언이 뚝 끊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게 누구였을까요?
침례.
침례 요한. 그 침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구약 성경에서 예언해 놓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이 세상에 오셔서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너희들이 성경을 읽는데 이 성경이 바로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책을 지금 갖고 다니고 계시죠? 다 가지고 오셨죠? 이 말씀이 누구에 대해서 말한 거라고요? 여러분은 이 성경을 어떻게 생각하고 지금 이걸 가지고 다니셨습니까? 예수님은 왜 이 성경을 당신에 대하여 말씀하신가라고 말씀한 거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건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대단히 중요해요. 특별히 신약 성경조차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왜 하나님의 말씀이죠? 신약 성경은? 그냥 모르고 가지고 다니면서 아, 이거 권위 있는 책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실제로는 여러분들에게 성경은 하나도 권위 있는 책이 아니에요. 그죠? 남들이 권위 있는 책이라고 하니까 권위 있는 책이었던 거죠. 그런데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 성경을 기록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누가 기록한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그런데 예수님은 곧 뭐예요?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에 관해서 성령의 감동을 입어서 기록한 사람들이 있죠. 그게 누굽니까? 그게 예수님의 제자들 아니요. 그 성령의 감동을 입어서 기록해 놓은 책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신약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이 됐던 신약 성경이 됐던 이 두 권의 책은 모두가 성령의 감동 속에서 사람이 받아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사람이 무엇을 소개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하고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지켜 행하기 위해서 주신 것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게 권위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쭉 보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예수님의 심정으로 다시 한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 하는 걸 이걸 재해석을 해봤어요. 얘들아, 아버지는 나를 보내셨고 네가 성경을 보았다며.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너희들한테 이미 성경을 통해서 나에 대해서 다 증거했는데 너희는 그 음성도 듣지 못했고 그 모습을 본 적도 없다. 이게 무슨 말씀 같아요? 너희는 전혀 성경은 가지고 있는데 성경 읽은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성경을 읽었다고 하는데 도대체 뭘 읽고 뭘 봤느냐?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 이방 사람들은 이 말씀이 없어. 그런데 너희들은 얘기하기를, 아니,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계시의 책이 있고, 그죠? 그리고 우리는 선택된 백성이라고 하면서 그래서 너희들이 그 책을 읽고 연구했잖아. 근데 도대체 뭘 봤니? 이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면서 38절 말씀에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니라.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봐도 너희들은 이 성경을 보았다고 하는데 말씀이 너희 속에 하나도 없어. 더군다나 예수님은 당신을 말씀이라고 얘기해요. 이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성경은 기록되어진 말씀이지만 예수님은 움직이는 말씀인 거예요. 살아있는 말씀. 그래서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와서 너희들과 함께 있는데 너희 속에 내 모습이 보이지가 않아. 그러니 당연히 보내심을 받은 나를 너희들이 믿지 않는 것도 당연한 거지. 그렇죠? 여기서 이 사람들이 말씀하는 말씀, 사람들이 생각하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실제 살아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 옛날 과거에 모세를 통해서 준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야, 이 사람들아, 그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오늘 지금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너희들에게 이렇게 지금 그 말씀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보여주고 있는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이건 비극이지요. 그래서 39절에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야, 너희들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을 하고 지금 성경을 상고해. 상고라는 말은 이렇게 조사한다는 식이죠. 세밀하게 연구한다는 말이에요. 너희들이 성경을 연구를 하는데, 그런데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건 좋은데 너희들이 꼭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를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쪽으로 결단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연구는 하는데 결단을 내리는 걸 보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방향으로 너희들이 결단을 내려. 그것을 사실은 요한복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 요한복음 7장 52절에서 그 사람들의 모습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서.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상고하여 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열심히 상고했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이걸 써먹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은 나에 대한 기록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정말 영생을 얻기를 원해? 그렇다면 너희들 나에게 와야 돼. 나 믿어야 돼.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아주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면 당연히 나한테로 와야 되는데 근데 너희들이 안 오지 않느냐. 근데 왜 안 오지 않느니? 왜 안 오는 이유를 너희들 알고 있느냐? 이걸 다시 그들에게 물어봐요. 여러분들이 예수 믿으면 좋다라는 얘기를 듣고 예수를 믿는데, 그래서 믿는 흉내는 내는데 마음속으로 진실되게 주님 앞에 오지 않는 이유를 예수님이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왜 그런 줄 아니? 너희들이 서로에게 영광을 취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들의 영광을 서로에게 취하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성경을 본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성경을 통해서 내가 유익하게 될고, 어떻게 하면 성경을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할고. 그러므로 본문이 증거하는 이 말씀을 요약해보면 아주 간단해요. 성경을 권위 있는 책이라고 말하고 갖고만 다니고 읽고 공부한다고 하면서 배운 건 하나도 없구나. 그 얘기. 저는 목사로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봤습니다. 어려서부터 또 오랜 기간 동안 또 목회자로 살면서 나는 이 성경 안에서 예수님을 만났는가? 정말 얻고 있는가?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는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와도 그 말씀을 보여주어도 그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니 어떻게 말씀이 너희 속에 있을 수 있겠느냐? 너희가 정말 성경을 바르게 공부하기를 원하니? 그러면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내게로 와야 되는 거야. 그런데 너희들이 내가 오라고 그래도 안 오잖아. 왜 안 오겠니? 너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아. 너희들은 너희들의 영광을 구해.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의 상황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중에 오늘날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 중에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감격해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감격 속에 사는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을 것 같아요? 성경이 권위 있는 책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삶의 방법에, 하나님께서 권하시는 방법에 전혀 순종하지 않습니다. 제가 쓰는 프린터가 이 와이어리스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게 갑자기 고장이 나서 며칠 전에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작동을 안 하면요, 제가 일단 해보는 방법이 있는데 뭔지 아십니까? 일단 때려보는 거예요. 툭툭. 제가 기계치거든. 안 고쳐져요. 2, 3일 기다려도 안 고쳐지는 거예요. 할 일은 많은데 너무 답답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프린트기 그 사용 설명서를 꺼내놓고 귀찮아 죽겠어요. 천천히 하나하나 해가면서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고장 원인, 그 치료법 따라서 점검 시작합니다. 3시간을 씨름해요. 3시간. 3시간을 씨름하고 비로소 프린터가 작동이 되는데, 야, 제가 해냈구나, 어? 내가 뭔가 해냈구나 하는 기쁨이 있어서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고장난 인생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그냥 내가 때리고 별짓 다 하고 울고 하여튼 애써보지 힘써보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두들겨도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자신을 더 호되게 다루고 노력하고 인내하고 닥달해봐요. 안 돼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내게 와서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게 와서 배워. 왜 너 혼자 그렇게 고생하니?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권위 있는 책에 대한 예인 거예요. 밤이 맞도록 수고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내가 인생을 산 횟수가 얼만데, 내가 업으로 산 경험이 얼만데, 그게 무슨 주님이 뭘 알아? 말씀을 해도 안 따라요? 주님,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한 마리 못 잡았지만 당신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 한번 내려볼게요. 그렇게 순종할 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 오늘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지켜야 될 거예요. 성경 잘 읽으세요. 그냥 바쁘게 읽지 마세요. 대충 읽지 마세요. 하나님 뜻 깨닫고 실천하는 사람 되세요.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습니다. 너희들 열심히 연구는 했는데 박하와 회향과 십일조 드리는 형식, 종교적인 형식만 너희 속에 있구나. 너희들이 성경을 연구하고 실제로 너희 삶 속에 지켜져야 될 공의, 자비로움, 그리고 신실함, 이런 거 너희들 다 버렸잖아. 어떻게 성경을 그렇게 읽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성경 공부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헌금 드리고 찬송 드리는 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성경 안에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신자들의 삶 속에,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보여지는 신실한 모습을 이걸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성경 잘 읽으세요.
네.
두 번째는 예수님을 잘 배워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삶의 모델이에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으로만 계시하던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직접 오신 분이 그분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까 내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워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사는 모습을 따라서 행하는 거예요. 따라서 행하는 거예요. 따라서 행하는 게 뭔지 몰라요? 보고 그대로 흉내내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흉내냅니까? 어린애 같아요. 한 2살이나 3살짜리가 이렇게 따라와라 하면은 이렇게 죽어도 지길 가는 어린아이 같아요. 예수님 잘 배우고 따라가세요. 그래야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래야 이 성경이 권위가 있구나 하는 걸 믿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세 번째는 예수 믿고 성경의 권위 인정한다고 하면서 헛된 영광 구하지 말아요. 헛된 영광 구하지 말아요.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로부터 오는 영광 예수님 기대하지도 않았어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실 일은 십자가 지고 죽는 일밖에 없었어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세상으로부터 뭘 기대를 하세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 그 안에서 예수님의 지체로 온전하게 날마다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바로 그 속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는 약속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충만을 경험하는 거예요. 만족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 외에 왜 우리가 헛된 부, 헛된 영광, 헛된 명예를 추구해서 교회 안에서 다투고 싸우고 헛된 시간 소비하고 힘 낭비하지 말고 예수님과 믿음의 길을 따라간 사람처럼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 말씀대로 살라고 하니까 말씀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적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이렇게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마치 부적 사용하듯이 성경을 그렇게 여기는 분이 있을까 두려워요.
응? 그냥 성경은 능력의 책이니까 내 옆에 가지고만 다녀도 좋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읽다 보면 그럼 그걸 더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냥 이렇게 읽어도 이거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책이니까 나한테 좋아. 이해되지 않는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또 때때로는 점치는 사람도 있어요. 오늘의 운세. 이거 좋다. 나의 사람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 아, 오늘 좋네. 왜? 어느 날 이렇게 싹, 어우, 가서 목을 메어 죽였냐. 여러분, 이렇게 성경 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 말씀이 무엇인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 깊이 깨달아가며 그 말씀에 순종해서 살 때 이웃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것을 증거할 수 있는 거예요. 값어치 있는 골동품으로 그렇게 여겨서 옛날 계약서 같이 그렇게 사문하게 그렇게 여기지 마세요. 생활 속에서 순종해서 정말 하나님의 능력 경험하고 정말 세상 사람 앞에 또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또 영광 돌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